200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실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clears throat> 2002년에 알다시피 제가 어깨를 다쳤잖아요. 공연을 하다가. 그래서 치료를 받으러 아산병원에 다니는데 앉아있는데 옆에 아저씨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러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소방관 아저씨이셨어요. 그래서 내용은 차치하고 대화를 제가 오지랖이 제가 넓잖아요. 그러면 소방관들은 처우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나누게 된 거예요. 그로부터 20분 후에 그분이 치료받으러 들어가시기 전에 한 멘트가 이겁니다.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아저씨 누가 소방관을 합니까? 아니 그런 대접을 받고 소방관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랬더니 그래도 그냥 사명감에 하는 거지 뭐. 우린 뭐 괜찮아. 그게 제 처음에 단초입니다. 그때부터 길거리만 가면 소방관이 눈에 들어오고 소방서 가다 보면 이렇게 보이고 불 끄는 장면 보면 내가 저 사람 입장이면 어떨까. 그때부터 저는 2002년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하게 됐고요. 응원가를 그냥 제가 그랬어요. 유치원생부터 어른들까지 한 번 들으면 따라할 수 있는 노래로 만들어 달라. 그래서 김유민, 그 빠빠빠의 김유민 씨한테 얘기하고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다 따라할 수 있는 춤을 만들어서 이것만 생각하면 소방관이 연상되는 것들을 하자. 그리고 공연도 당연히 재밌게 할 것이고 처음에 이제 이 일을 하면서부터 딱 생각난 게 그냥 콜라보레이션을 해야 되는데 그냥 크레용팝이었어요. 무조건. 그 대표한테 얘기했어요. 저 대표님이시죠? 이러이러한 일인데 크레용팝이 필요합니다. 그랬더니 아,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근데 아이들한테 물어봐야겠네요. 전화 드리겠습니다. 5분 있다 전화 왔어요. 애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그래서 개런티 같은 건 못 드립니다. 그런 생각도 안 하고 경비도 그냥 저희가 다 할 테니까 그냥 저희는 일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쿨하게 모든 것들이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서 제가 제안을 했죠. 피처링이나 게스트로 하지 말고 나이차, 우리나라 관례대로 나이 선후배 따지지 말고 그냥 5대5로 갑시다. 아티스트 대 아티스트로 크레훈팝으로 해서 동등한 지위로 공연도 그냥 크레훈팝으로 그냥 하고, 아마 콜라보레이션, 역대 콜라보 협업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게 아닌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고맙고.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좋은 프로젝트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좋은 음악을 만들고 그 음악으로 소방관님들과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이제 기쁨을 나누는 게 제일 저희가 중요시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점에 중점을 두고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한 것 같아요.
평소에 저희도 소방관 분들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또 작년에는 저희 빠빠빠를 또 UCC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너무 잘 봤고 또 이번에 저희도 음악으로 저희 음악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또 응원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요.
남을 돕는다는 게 결국엔 나를 돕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내가 한 얘기야.
<laughs> 네, 저도 그런 얘기를 듣고 네, 이렇게 좋은 일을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고요. 네, 대한민국 소방관 여러분들께 정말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 노래를 통해서 진짜 아까 언니가 말한 대로 조금이나마 저희가 힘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장훈 선배님께서 이런 공익성 활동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인터뷰에서 가끔 <laughs> 이런 일들을 하게 되면 마음은 알아서 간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뜻이 뭔지는 이제 조금은 알 것 같고 저희도 일이 진행되면 될수록 좀 더 점점 설레이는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일들을 꾸준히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소방관 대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